기도서. 기도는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주일도 이렇게 우리 예꼬들과 함께 모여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어제 놀러와 축제를 통해 많은 친구들을 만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드릴 때 온전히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주님만을 예배하고 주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또 사랑하는 시간으로 가득 채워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이제 일어나서 찬양 한번 해볼까요? 일어서, 서진이 일어서.
라인 친구예요.
우리 처음으로는 너와 나의 모습이 찬양할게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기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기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꼬들, 우리 좀 더 신나게 함께 찬양해볼까요? 다음으로는 하나님 저 왔어요 찬양할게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나를 사랑하는 마음 들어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와, 갑자기 엄청 신나게 찬양해주네요. 우리 다음으로는 예꼬들이 좋아하는 주의 자비가 찬양해볼게요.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해요 주의 자비하신 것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우리 그러면 이제 앞에 나와서 한 번씩 해볼까요? 네. 우리 그러면 오늘은 자세부터 해볼게요.
가자.
시작해볼게요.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해요 주의 자비하신 것
헤이 한번 더 해볼게요.
해요 주의 자비하신 것 주의 은혜로
헤이 한 번만 더 할게요.
해요 주의 자비하신 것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우와. 다음으로는 5세 해볼게요. 오면은 같이 할게요. 우리 현우 조금만 기다려줍시다.
친구들이 왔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5세 율동 잘할 수 있죠? 네! 시작해 볼게요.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꽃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할게요.
헤이호 주의 자비하신 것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한 번 더.
헤이호 주의 자비하신 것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와, 잘했어요. 우리 다음으로는 6세. 6세 친구들 앞으로 나와볼까요? 같이 나가요. 우리 6세 한번 찬양해 볼게요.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꽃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신 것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한 번 더 할게요.
헤이호 주의 자비하신 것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좋아요, 잘했어요. 마지막으로 우리 7세. 7세 지훈이, 예본, 서준이.
7세 왜 이렇게 표정이 얘들아? 기분 up! Up 시켜.
오늘 3명밖에 없네요. 우리 3명이지만 셋이서 힘차게 봅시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꽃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신 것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헤이호 한 번 더 할게요.
헤이호 주의 자비하신 영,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우와, 잘했어요. 우리 마지막으로 사도신경 찬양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오늘은 5월 5일 어린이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어린이들을 사랑해 주시고 어린이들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이 어린이들이 언제나 하나님 말씀 안에서 지혜와 키와 사랑이 많이 넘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어린이들을 축복하여 주세요. 지금 어리지만 하나님, 이 아이들이 점점 자라나가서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일꾼으로서 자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예배드립니다. 이 예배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우리 정말 전도사님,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 말씀 잘 증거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 드리는 예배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 속에서 정말 잘 자랄 수 있는 아이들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니야, 주기도문 아직. <laughs> 준아, 우리 나중에 우리 말씀 듣고 주기도문 합니다. 자, 예꼬도 오늘 올 때 하늘에서 뭐가 내렸어요? 와, 비가 왔는데 그 비를 뚫고 왔나요? 이야, 최고. 우리 예꼬들. 그럼 우리 예꼬들과 한번 인사해 볼게요. 자, 오늘은 비를 뚫고 온 예꼬들에게 수고했어 라고 인사합니다. 시작. 수고했어. <laughs> 자, 그리고 보고 싶었어. 시작. 아, 보고 싶었어. 아. 자, 보고 싶었던 우리 예꼬도 오늘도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자, 그럼 오늘 함께 말씀 나눌게요. 다 같이 예수님은 어린이를 사랑하세요. 오, 예수님은 우리 예꼬처럼 어린이들을 사랑하신대요. 우리 그럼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잠깐만요. 넘어갈게요. 이게 잘 안 돼요. 그죠? 자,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어린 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누가복음 18장 16절 말씀. 누가복음 18장 16절 말씀. 아멘. 자, 예꼬들, 오늘 우리 선생님이 아까 기도하실 때 오늘은 무슨 날입니다 라고 얘기했었어요. 무슨 날이죠? 주일인데 5월 5일 어린이날이네요. 오늘은 우리 어린이 주일이에요. 예꼬들, 오늘 그래서 어제 놀러왔을 때 선생님들이랑 함께 즐거운 시간 보냈죠? 네. 오늘 그리고 선생님들이 우리 예꼬들을 위해서 또 선물을 준비했어. 그리고 맛있는 간식도 준비해 주셨어요. 자, 누구를 위해서 준비했지?
예수님!
너.
우리를!
나. 맞아요. 우리 예꼬들을 위해서 오늘 어린이날 우리 예꼬들을 많이 사랑해서, 너무 좋아해서 사랑해서 행복한 어린이날이 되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선물을 모두 준비해 주셨어요. 자, 예꼬들, 선생님들도 우리 예꼬들을 많이 사랑하는데 우리 예꼬들을 선생님만큼이나 아주 사랑하는 분이 계시는데 우리 한번 만나보러 가볼까요? 네! 얘들아, 빨리 준비해. 우리 그분을 만나러 가야겠어. 어린아이를 안고 그리고 한 명은 엄마의 손을 붙잡고 지금 어디론가 가고 있어요. 엄마 아빠.
만나러 가요.
맞아. 엄마 아빠, 우리 어디 가는 거예요? 오늘 아주 특별한 분을 만날 거야. 나는 너희들이 이 특별한 분을 꼭 만났으면 좋겠어. 그래서 너희를 데리고 지금 가고 있어. 예꼬들, 우리 아이들이 엄마 아빠랑 누구를 만나러 가는 것일까요? 맞았어. 우리 예꼬들이 벌써 알고 있었어. 예수님을 만나러 갔어. 예수님이 말씀, 하늘나라 복음을, 말씀을 전하고 있는 그 자리에 엄마 아빠가 아이들을 데리고 갔어. 그런데 저기 멀리서 말씀을 전하시는 누가 보여요? 예수님이 보여. 우리 예봄이 같이, 우리 수환이 같이, 우리 지온이, 서준이, 7세 친구들과 같이 어린 친구들이 예수님 하고 달려갔어요. 그러자 제자 아저씨가 지금 어서 와 하고 있나요? 못 가게 막고 있어요? 막고 있어요. 아유, 얘들아, 안 돼, 안 돼. 여기 오지 마. 여기 예수님한테 가까이 오면 안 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아우, 예수님 말씀 전하시는데 아이들이 떠들면 잘 들리지도 않는데 왜 아이들을 데리고 왔을까? 저 아이들을 절로 보내버려요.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자, 예꼬들아, 이 모습을 예수님이 봤을까 안 봤을까? 봤어요. 그런데 왜 사람들을 가까이 오지 마세요. 가까이 오지 마 얘들아. 저 멀리 가. 아이들을 예수님께로 오지 못했을까? 자, 이때는 예꼬들아, <laughs> 제가 아니에요. 여자보다는 남자를 더 소중하고 귀하게 생각했고, 남자 어른은 아이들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가까이 오거나 할 때 아이들을 멀리 보냈어요. 자, 아이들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어른들이 이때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어른들이 많았어. 그런데 예수님은 아이들을 소중하게 생각하실까? 생각하지 않으실까?
생각해요.
맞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니다. 달려오는 아이를 이리로 오게 하여라 라고 말씀하셨어. 그래서 아이가 누구에게 지금 달려가고 있어요?
예수님.
예수님께 달려가서 예수님이 이 아이를 꼭 껴안아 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늘나라 비밀을 말씀해 주셨어요. 제자들에게. 얘들아, 아이들이 나한테 오는 것을 막지 마라. 너희들 하늘나라 백성은, 천국은 아이들처럼 순수한 마음을 가져야 갈 수 있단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예꼬들아, 하나님 나라 우리 천국은 누구의 마음과 같아야 된다고요?
하나님.
아이, 우리 예꼬들의 순수한
하나님이랑 예수님.
마음을 가진 사람이 천국에 갈 수 있대요. 예꼬들아, 그러자 제자들이 조금 모안해졌어요. 머쓱해졌어요. 그죠, 예꼬들아? 예수님께서는 이때는 어린아이를 소중하게 생각 안 했지만 예수님은 우리 아이들을 많이 사랑하고 소중하게 여기셨어요. 그래서 예꼬들아, 아이들을 예수님이 어떻게 하실까? 많이 사랑하세요. 그리고 그 아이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이 아이들에게 예수님을 잘 믿는, 하나님을 잘 믿는 아이로 자라도록 어떻게 하셨을까? 축복해 주셨어요. 무엇 해주셨다고요? 축복해 주셨어요. 예꼬들아, 예수님은 아이들을 아주 많이 사랑하세요.
사랑해요.
자, 그러면 우리 예꼬들도 사랑하실까 안 하실까? 사랑하세요. 엄청나게 많이 사랑하세요. 나도 하나님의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는데 예꼬들아, 우리도 예수님의 받은 사랑을 표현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어떻게 표현할 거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예수님 이름 부를 거예요? 또 얘들아, 우리 예꼬들을 많이 사랑한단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우리 예꼬들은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또 저도 예수님을 사랑해요 고백할 수 있어요.
사랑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매일 예배 드리잖아. 맞나요? 자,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찬양 열심히 하지요. 자, 찬양은 누가 들으시는 걸까?
저요.
우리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의 찬양을 기뻐 받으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듯 나도 예수님의 사랑을 표현하는 게 찬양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예꼬들 오늘 찬양 예수님께 크게 불러드렸나요?
네!
그래요. 율동도 열심히 했죠. 맞아요. 또 우리 예꼬들 어린아이와 같은 우리 순수한 우리 예꼬들처럼 하나님을 찬양하고 율동하고요. 큰 소리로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하고 또 중요한 거 우리 예꼬들 누구의 말씀에 따라서 살아갈까요?
하나님!
오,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 예꼬들을 사랑하시고 축복하세요. 자, 예꼬들 우리 이렇게 지금 살아가고 있죠? 맞나요? 자, 예꼬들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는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늘 나의 도움이 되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고백하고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고 의지하는 그 마음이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에요. 자, 예꼬들, 우리 예꼬들 오늘부터 엄마 아빠 없이 혼자 살라고 하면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누구의 보호하심을 받아야 돼요?
엄마.
엄마 아빠의 보호하심을 받아야 되죠.
네, 예수님도.
우리 맞아요. 우리 엄마 아빠의 보호하심 속에 우리가 자라가고 있어요. 그것처럼 전도사님, 우리 선생님들, 우리 예꼬들 모두가 누구의 보호하심 속에 살아가고 있냐면 바로 우리 예수님 맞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누구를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 예꼬들을 축복하시고 아주 많이 사랑해 주세요. 자, 예꼬들, 그런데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예수님을 저는 따라야겠어요 하는 예꼬들 한번 손 들어봅시다. 오, 좋아요. 자, 손을 내리고. 자, 그런데 예꼬들아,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꼬들에게 <laughs> 축복하며 오늘 한 가지 더 부탁이 있어요.
우리의 눈으로 보이도록, 예수님의 사랑을 알도록 우리에게 보내주신 분이 계세요. 그분은 누구일까요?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이 보내주셨다니까.
엄마.
오! 누구죠?
아빠.
맞아. 엄마 아빠예요. 예꼬들아, 우리 예꼬들을 예수님도 엄청 많이 사랑하시고 누구도 예꼬들을 많이 사랑할. 맞아. 엄마 아빠가 그 예수님의 마음으로 우리 예꼬들을 많이 사랑하세요. 우리 예꼬들, 저도 예수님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게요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엄마의 아빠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 예수님 안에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지만 3일 뒤면 무슨 날일까요?
주말.
주말이에요? <laughs> 그래요? 그래요? 전도사님 뭐 놀랬. 주말을 어떻게 알죠? 어버이날이에요. 우리 어버이날. 엄마 아빠가 나를 낳아주지 않으면 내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엄마 아빠한테 엄마 아빠 사랑해요. 저를 낳아주셔서 감사해요. 고백할 수 있을까요? 그래요. 우리 엄마 아빠에게 순종하며 엄마 아빠를 사랑하는 것 또한 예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예수님이 우리 예꼬들을 축복하시고 많이 사랑하세요. 우리 그 예수님을 따라서 한 주간도 엄마 아빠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네.
할 수 있을까요?
네.
그래요. 나는 그렇게 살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예수님을 또 한 주간에 더욱더 사랑하며 살아가는 예꼬가 되겠습니다. 다 같이 믿음! 나를 사랑해 주신 예수님, 예수님을 따라서 살아가는 제가 될게요. 소망! 자, 누가 제일 기도손, 기도 모습 잘하는지 볼까요? 자, 전도사님만 보는 거 아니야. 우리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 예꼬들을 자, 지켜보고 계세요. 그리고 눈을 감고 마음을 모아서 기도합니다. 사랑. 자, 우리 함께 고백하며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멋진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에요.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의 어린이답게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한 주간도 예수님을, 하나님을, 성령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며 나를 많이 사랑하시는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예꼬가 될래요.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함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